난 이모트만 노린다. 밀타 파고 가야겠다. 밀파 가서 밀타에 있는 고젠 끌고 밀파 가서 털어야지. 너는 밀타 들어갈 거지? 나 고젠 끌게. 너도 고젠 노리냐? 응, 느려. 응, 오소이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안녕, 잘 있어, 멍청한 녀석아. AK? 맨날 AK 스크스, 맨날 AK 스크스. 어우, 지겨워. 맨날 AK 스크스, 씨. 베릴 스르륵 한 번에 그냥 딱 떠주면 얼마나 좋을까. 아우, 베릴 떴구나. 어서오세요. 이제는 스르륵만 딱 떠주면 될 것 같은데. 어? 아, 에미사잖아. 아, 에미사 써볼까? 그 자리에서 술탄 던지려 하냐? 아우, 이상한 애네. <laughs> 이상한 아이야. 오늘따라 왠지 제가 이상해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자기장 바뀌면 일로 돌아야겠다.
어디 갔냐?
오태식이 돌아왔구나.
자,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. 와, 까비 아깝다. 난 굳이 안 움직여도 돼. 치킨이 눈앞이다. 엄폐로 세울 만한 그게 없으니까.
쟤랑 나만 남았네? 흠, 흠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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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이, 저기 계시네.
어딜 보시는 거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
<laughs> 어디다 뭘 던지려는 거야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
어마어마하게 넓으니.
야, 너 연막 많다, 야. 야, 너 연막 개 많다. <laughs> 연막 개 많다, 너.
목표를 포착했다.
야, 너 연막 개 많다. 어우, 야. <laughs> 어우, 야, 너 연막 개 많다. <laughs> 제제!